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힐링철학원 김동현 원장입니다. 지금 보실 분은 송민호 군과 강승윤 군입니다. 강승윤 군은 이제 한번 봤기 때문에 송민호 군을 이제 중심으로 보고요. 이제 차이점이나 그런 부분을 좀 이야기하면서 같이 좀 올려봤습니다. 일단 송민호 군은 이 친구는 계유, 연, 을묘, 월, 경술, 일에 태어난 친구입니다. 자, 경금이라는 사람, 명확한 사람, 그러니까 흑백 논리적인 사람, 이면이고 아니면 아니고 중간은 없는 사람. 그게 이제 경금이죠. 그러면서 나를 다 표현하는 사람, 그러면서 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성, 인복이 아주 좋은 사람이에요. 인복이 아주 좋고, 자, 그것이 나의 목과 재와 합이 되어서 그로 인해서 관을 얻기 때문에, 다시 얘기하면 누군가의 도움으로 인해서 내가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직장 어딘가에 속할 수 있다라는 거니까 안정적인 사주죠. 그 다음에 을경합금이니까 기회가 나와 합의되면서 내가 어떤 기회를 얻기 위해서 내가 강해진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합이 많아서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사람이야. 누군가와 합이 잘 맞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 사주가 재밌는 건 화개가 하나 있어요. 깔고 앉아 있는 것이긴 하지만 화개가 하나 있어서 재능은 있지만 내 재능에 비해서 많이 주목받는 사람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또는 내가 주목받는 것을 전혀 꺼리지 않는 사람, 그리고 주목받는 스타성이 있는 사람이죠. 왜? 도화가 강하니까. 자, 근데 이게 묘유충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묘유충이 있는데 묘술합화예요. 그러면 얘가 목이라기보다 화의 힘을 갖는다라고 봐버리면 묘유충이 큰 의미는 없어요. 그러니까 나쁜 쪽으로 의미를 두지 않아요. 그냥 충이 있다. 그러니 내가 알려지고 싶지 않은 부분도 알려질 수 있다 정도인데 그로 인해서 큰 화를 입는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왜? 묘술합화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얘가 화가 되면 얘가 되려 얘를 제어하거든요. 그래서 충으로서의 그것보다는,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제 기회를 깬다는 건데 이게 화가 돼버리면 관이 명확해지기 때문에 내가 관을 치진 못해요. 관이 나를 치는 거지, 제어하는 거지. 그래서 도화가 강하고 좀 쉽게 알려진다거나 원하지 않아도 좀 알려지는 부분은 있으나 그것이 내 인성이 누군가의 도움이 합의되어서 그로 인해서 내가 안정된 것에 속해 있다라는 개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쁘지 않은 사주고요. 18세부터 27세까지 10년을 보면 계축대운이에요. 계수라는 건 일, 내가 무엇인가 부지런하게 하고, 토, 인성, 누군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좋은데 올해는 17년 정유년이에요. 그래서 정화, 그 관이 있고, 근데 이 관은 나에게 그렇게 크게 영향을 끼치지 못해요. 그러니까 누가 나를 제어하려고 하는데 그 제어받음이 그렇게 크게 영향을 끼치지 못하는 거고, 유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세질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올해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을 조금 절제, 자제해야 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좀 움직인다면, 주어진 상황에 따라서 움직인다면 훨씬 편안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를 추가로 하자면 이 친구가 쇼미더머니에 2015년에 저게 됐더라고요. 을미년인데 을목이라는 건 기회고요. 그것이 나와 합의돼서 금, 내가 세죠. 그러니까 어떤 기회를 얻고자 해서 내가 아주 강력해진다. 그러면서 미토, 인성운도 있으니까 합격운, 문서운, 내가 원하는 문서를 얻어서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다라는 개념이 되는 거거든요. 이 15년이. 이 15년이 실제로 좋은 해였기는 합니다. 뭐 그것 때문에 우승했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좋은 해였던 것은 맞습니다. 자, 강승윤이라는 친구는 계유년, 을축월, 정미 1에 태어난 사람인데, 그러니까 보이는 거하고는 전혀 반대예요. 이 사람이 되려 화개가 강해요. 재능은 이 사람이 강해요. 그러니까 둘을 비교하자면 이 사람은 재능도 있지만 도화가 강해요. 그래서 그냥 보이는 이미지에서는 이 사람이 도화가 강할 것 같고 이 사람이 화개가 강할 것 같은데 실제로는 반대예요. 물론 이 사람도 화개가 있고 이 사람도 도화가 있어요. 그렇긴 하지만 조금 이렇게 보이는 이미지와 좀 달라요. 그리고 이 사람도 충미충이 있지만 합금이 됨으로 인해서 이게 이제 충보다는 나에게, 나라는 나에게, 토에게 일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충도 이 충 비슷하게 이 충도 그렇게 큰 의미는 없어요. 큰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정화예요. 그러니까 은근히 소극적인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자기 일을 묵묵히 해나가는 사람, 내 일을 묵묵히 해나가는 사람이라고 보면, 이 사람은 내가 하고 싶은 것을 그대로 다 표현하는 사람, 그러면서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해나가는 사람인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성격이 달라요. 이 둘은. 아마 보면 송민호라는 친구와 강승윤이라는 친구가 동갑일 거예요. 왜냐하면 빨라요. 그래서 띠가 같아요. 그러니까 동갑일 거고, 이승훈이라는 친구와 김진우라는 친구가 또 동갑일 거예요. 네, 생일이 또 한 명이 빨라요. 그래서 띠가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둘이 친구, 이렇게 둘이 친구인데, 이제 궁합은 이렇게 봤지만 어떻게 순서상 합이 잘 맞는 건, 성향이 잘 맞는 건 이승훈이라는 사람과 송민호라는 사람이 합이 잘 맞아요.
왜냐하면 합이 딱 되진 않아요. 근데 둘 다 외향적인 사람이에요. 이승훈이라는 사람과 송민호라는 사람이 둘 다 외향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어떤 표현 방식이라든가 어울리는 게 편하고요. 뭐 속궁합이 딱 맞진 않지만, 그 다음에 김진우라는 친구와 강승윤이라는 친구가 또 합이 맞아요. 이 둘도 딱 합이 맞진 않지만 비슷해요. 그러니까 둘 다 좀 내향적인 부분이 있고 자기 세상에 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둘도 좀 성격적으로 맞아요. 그러니까 지지에서는 특별히 합의되는 지금 사람은 없습니다. 지지에서 특별히 합의되는 사람은 없지만 성격적으로 보면 이승훈과 송민호가 외향적인 사람, 김진우와 강승윤이 내향적인 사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그 위너의 이승훈, 김진우, 송민호, 강승윤 네 분의 사주와 어떤 관계를 다 보았습니다. 네, 여기까지 힐링철학원 김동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